미국 대선 레이스와 더불어가지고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본격적인 승인까지, 이에 따른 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일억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까지도 초읽기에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단기 낙폭이 과대된 눌림목 구간부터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상당한 수익 안겨드리면서 개별 알트코인 종목까지도 선정 도움 드리고 있죠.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 그리고 거시경제 상황, 코인 시장 내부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지난 칠월 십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십 퍼센트가량의 수익 상승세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종목 추천드리고 나서 불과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고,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 선정 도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긴급 속보로서 발표된 내용 중에 하나가 바이든의 이천이십사 년 대선 불출마 선언으로 인해 가지고 코인 시장에 대한 단기 급락세가 나온 바가 있었죠. 이에 따른 대규모 청산까지도 발생을 했는데 다행히도 빠르게 회복에 성공하면서 이에 따른 구천사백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사태가 대선 구도를 복잡하게 만들면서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지목된 새로운 카밀라 해리스 부통령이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해리스 부통령 같은 경우는 현재 트럼프 측에서는 위협적이지 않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 트럼프의 대선 승리 확률이 육십사 퍼센트, 해리스의 승리 확률이 삼십일 퍼센트 수준으로서 점쳐지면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바이든의 사퇴로 인해 가지고 미국 에스이씨 겐슬러 위원장에 대한 해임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데, 이에 따른 코인 시장 전반에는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겐슬러 해임이 코인 시장 전체에 적용되던 강압적인 규제 해소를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리플뿐만 아니라 전체 코인에 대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해서 다가오는 칠월 이십칠일 내슈빌에서 열리는 비트코인 컨퍼런스로 시장의 관심이 전부 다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자리에 연사로 참석하는 트럼프 측에서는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의 준비 자산으로서 편입할 것이라는 발표를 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당 컨퍼런스에 참석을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지지할 것이다, 관련 소식까지도 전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살아나기 시작을 했고요. 다만 영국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 가능성과 더불어서 마운트 곡스의 해체 테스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이 다소 눌림목을 가지고 있는 상황. 하지만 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독일 정부의 매도를 겪은 데다가 영국의 물량 같은 경우는 장외거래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갑작스러운 패닉 셀링이 나올 가능성이 시점에서는 낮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마운트 곡스 측의 채권자의 대다수가 비트코인, 이에 따른 즉시 매도 계획이 없다 관련 의사를 밝힌 만큼 이에 따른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하방 압력을 가지면서 하락한다? 그렇기보다는 단기 눌림목을 지니고 상승 추세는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바이든 같은 경우는 사퇴를 본격적으로 결정하면서 현재까지 이어오던 트럼프 측과의 대선 구도에서 현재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뉴욕 증시까지도 큰 폭으로 밀린 바가 있었죠. 다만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큰 낙폭 없이 버텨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캠프 전체 회의를 소집하면서 이번 주 자체가 상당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일목을 가지고 재차 반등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횡보세가 지속되고 개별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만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단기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만 선정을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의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아발란체 코인인데요. 이미 전고점 라인에 대해서 강력하게 돌파를 했죠. 보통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눌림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사만 원 라인입니다. 해당 라인에서 눌림 가지고 나서 재차 반등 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분할 매수 타점으로서 최소 적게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의 단기 목표를 노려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른 급등 예상되는 종목 아발란체까지도 선정 도움 드렸고요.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기본적인 목표 가격에 대해서 미리 지정해서 걸어두시는 것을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개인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상승한다? 그렇다면 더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애초에 계획했던 목표 가격에 매도를 안 하시고 더 지켜보시다가 결국에 하락해가지고 매도 타이밍을 놓치는 개인분들, 이런 분들이 대다수인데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드린 바가 있었지만 투자 심리 살펴봤을 때 상승하는 걸 눈으로 지켜본다? 그렇다면 걸어놨던 매도 취소해버리고 눈치 보다가 결국에 제자리 본전권까지 돌아와가지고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혹은 여기서 업무를 하거나 잠을 자고 있는 시간, 이럴 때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로 내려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매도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결국에 수익 실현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미리 목표 가격에 지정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 그리고 수익 실현에 대한 습관화 자체가 투자 시장에서는 필수 중에 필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모든 투자에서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몰빵 투자 자체는 상당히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모든 투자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 자체가 나오게 된다면은 단기 고점에 매도하는 것을 당연히 원칙적으로 반복을 할 줄 아셔야 돼요. 그 원칙이라는 틀 자체가 없다? 항상 고점에 매수하고 저점에 매도가 반복이 되면서 내 투자 계좌 자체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투자에서 수익 실현에 대해서 당연히 습관화할 줄 아셔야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떡하죠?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 더 상승할 거라는 심리로 인해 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기다리다가 결국에 본전 혹은 약수익에 매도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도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수익 실현 자체가 어색해지시면 안 되고 항상 수익 실현과 원칙 매매를 습관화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한 이후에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거기서 오 퍼센트 더 상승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 벌려고 하다가 오히려 수익을 놓칠 바에야 여기서 크게 바뀌는 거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십 퍼센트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그게 본전권 제자리로 돌아온다?
그렇다면 당연히 심리적으로도 계좌적으로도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해가지고 혹여나 떨어지기라도 한다? 마이너스 손실권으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더욱더 매도 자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기회비용 날라가고 투자금은 그냥 묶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 그리고 수익 실현하는 이렇게 습관화 세 가지 정도만 잘하셔도 투자 시장에서는 살아남는 게 아니라 꾸준한 수익이 가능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설명드린 내용 자체가 저희가 수년 동안 영상에서 항상 강조드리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려도 실제로 이런 세 가지에 대해서 투자 매매 습관을 이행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안 계십니다. 매번 강조드립니다. 팔아야 내 거고 팔아야 내 돈인데 이거 더 상승할까봐 못 팔고 조마조마하고 나온 수익에도 불안해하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면 그때 팔걸 이런 소리 하시죠. 이런 후회가 반복이 되면요, 그 시간, 기회 비용 자체가 전부 다 수익으로서 돈으로서 사라지는 상황들이 누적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리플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수없이 말씀드린 단기 고점에 매도하셔라. 이번에도 팔백 원대 후반 라인에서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그 타점 잡기가 어렵다면서 문의하신 분들 공통점 살펴보면요, 매도 타점을 잡을 때 그리고 기준이 본인이 매수한 매수 단가를 기준으로 잡는다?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얼마에 매수를 했고 그리고 몇 년을 보유하고 들고 있었다는 거는 목표 가격을 잡을 때는 사실상 의미가 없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려가지고 아마 기억하실 텐데 이번 단기 저점 오백칠십 원 라인 어땠습니까? 얼마까지 상승하는 단기 고점을 찾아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이런 상승폭에 대한 힘의 크기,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 호가창, 거래량, 기술적인 분석과 더불어가지고 현재 시점 거시경제 상황과 호재 이슈까지 모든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잡았을 때 단기 저점에서 얼마까지 상승이 가능할까? 리플코인 위주로 분석한 내용들, 노하우들 항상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거고 미리미리 걸어놓고 지정 매도를 하셔야지 고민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수익 실현까지도 잘 이루어지는 지름길입니다. 후회하는 매매보단요, 조금이라도 내 것으로 만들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이런 매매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에 따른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